자, 오늘은 제조업 생산을 성공할 수 있는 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품종 소량 생산, 자동 생산을 하면 제가 봐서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 자, 이것만 이룰 수 있다면 어떤 것이든 사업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안경을 생산한다면 한 개의 디자인으로 만 개를 만들면 생산 단가는 내려가지만 안경은 액세서리 느낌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소비자들이 같은 디자인을 싫어합니다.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백 개의 디자인을 백 가지 만드는 것이 맞습니다. 생산 비용이 조금 비싸지겠지만 합리적인 가격이라면 이렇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합리적인 가격을 위해서는 자동화가 되어야 합니다. 자, 독일에서는 벌써 인더스트리 사 점 영으로 스마트 공장을 만들어 제도화하고 있습니다. 다품종 대량 생산하면서 자동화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설비비가 많이 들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제조업의 경쟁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내가 어떤 아이템이 있는데 당장 이런 시스템을 들어와야 할까요? 이것은 이것으로 가는 것이 목표이지만 바로 갈 수는 없습니다. 설비비가 천문학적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그럼 먼저, 어, 내가 만들어 놓은 아이템이 있다면 오이엠 생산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소량 생산이 안 됩니다. 생산자와 타협을 해야 합니다. 시장을 본 안목도 있어야겠죠. 생산자를 위한 생산을 하면 안 되고 고객이 원하는 생산을 해야 합니다. 오이엠 공장은 최소 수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안경을 만드는 공장이라면 한 개의 디자인을, 한 개의 디자인으로 생산해야 하는 최소 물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한 개의 디자인으로 자, 만 개를 생산해버리면 돈은 돈대로 들고 소비자에게 팔리지는 못할 것입니다. 생산 단가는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팔리지가 않겠죠. 자, 이럴 때는 시장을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자, 또 예를 하나 들면, 자, 요즘 핫, 핫하다는 자, 요가복 전문점이 있습니다. 자, 안다르라고 있죠. 자, 안다르는 초창기 다품종 소량 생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품 단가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톡톡 튀는 전문 디자인으로 여러 종류를 생산해서 소비자에게 자, 금액을 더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얼마 전 그 가수 양재, 양준일 씨가 그 힘들 때 잠시 옷가게를 해서 잘된 이야기를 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자기는 돈이 별로 없어서 여러 종류의 옷을 몇 개씩만 팔았습니다. 하지만 양준일 씨가 그 디자인이라든가 옷을 본 안목이 좀 독특했죠.
자, 그래서 이 옷들이 다 잘 나갔습니다. 왜냐? 희소성이 있고 항상 다른 종류로 바뀌기 때문에 잘 팔렸다고 했습니다. 자, 옷이라는 한정되어 있는 아이템이지만, 자, 지금은 남과 같은 옷, 어, 남과 같은 옷, 같은 디자인을 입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자, 다른 아이템도 마찬가지겠죠. 자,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자면, 자, 예전에 맞춤 양복이 잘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한 번만 신체 사이즈를 등록하면 나에게 맞는 자, 양복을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자, 이때는 그 치수를 재는 분이 나와서 일일이 양복 치수를 다 맞춰서 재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어, 데이터베이스화해서 한번 만들어 놓으면, 자, 내가 원하는 이제 디자인을 접목시키면 사이즈는 정해져 내 사이즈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어, 이쁘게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자, 그럼 그 기술이 더 발전되어 자, 손이나 발 사이즈를 쓰리디로 한번 등록하면 내가 원하는 디자인과 재질의 신발을, 신발이나 장갑 등을 자, 맞추어 끼거나 신을 수 있으면 이거는 엄청 편하겠죠. 그냥 내가 맞는 내 사이즈로 넣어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과 내가 원하는 재질의 어, 신발이나 장갑을 만들 수 있다면 이건 아이템이 될 수 있겠죠. 자, 수제 구두는 엄청 비쌉니다. 자, 공장 구두는 싸지만 불편합니다. 자, 지금 이 두 개의 접점을 찾을 수 없을까요? 자, 자동화 생산이 가능해야겠죠. 아, 제가 봤을 땐 곧 될 것으로 봅니다. 자, 그럼 그것을 사업할 수 있, 사업화할 수 있는 고민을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지금 정부는 스마트팩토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독일의 인더스트리 사 점 영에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자, 독일에서도 이 사업을 메인으로 하는 기업은 지멘스입니다. 자, 세계적인 가전 의료기 회사이죠. 자, 우리나라에서도 삼성 반도체를 설계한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업체들이 스마트팩토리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사업이라는 것, 특히 제조에 있어서 사용자의 구매가 있어야 합니다. 그럼 가격대 성능이 좋아야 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을 만들어야 하고 남들과 다른 고객 맞춤 생산을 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아이템이든 성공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요렇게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성공할 수 있는 제조 그리고, 어, 생산까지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